유월 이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이다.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 계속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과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면서 미래에 이루어질 의롭고 화평한 나라를 기대하며 지은 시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신실하지 못한 모습에 땅에서 풍성한 결실을 거두시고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자기 백성에게 은혜 베푸시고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향하여 계속해서 진노하고 있으실 리가 없습니다.
영원히 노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의 구원을 베푸시며 우리를 다시 살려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화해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시인은 이런 확신 가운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자기 백성들이 다시는 어리석은 길로 돌아가지 말도록 기도합니다. 즉 주의 인자하심과 구원을 간청하는 백성들이 자기들의 회개가 진실하다는 것을 보이려면 과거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일으킨 어리석은 모습을 반복하지 않을 마음을 갖고 있음을 확실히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구원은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습니다. 즉 진정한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인자하심을 바란다면 백성들도 자신들의 신실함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인의 기도는 확신으로 마칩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기들이 구하는 것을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의와 화평이 서로 다정히 인사를 나누듯 서로 입을 맞춥니다. 진리가 솟아오르고 의는 내려다봅니다. 의와 화평이 그렇듯 진리와 의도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고 땅은 풍성한 수확의 산물을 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시인은 이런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확신했기에 자기 백성을 다시 살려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든 교회든 하나님은 모두 살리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의 시인처럼 주의 구원을 간구해야 합니다. 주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교회든 개인이든 가족이든 우리의 믿음이나 기도나 말씀이 다시 살아나야 한다면 하나님의 회복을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진실로 주의 구원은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습니다. 회복과 부흥은 우리의 삶에 달려 있습니다. 나에게, 가족에게, 교회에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길 부르짖는다면 경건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의 사랑과 진실과 경건한 삶은 하나님의 도착을 알리는 전령과도 같습니다. 개인이든 가족이든 공동체든 사랑과 진실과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하나님의 살리심과 회복을 더 가까이 보게 될 것은 분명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다시 살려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개인이든 교회든 가족이든 모두 회복을 주옵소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 땅에 수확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